이 한가한 정원 생활을 즐기는 우리 시민들. 어유, 막 요가도 하고. 어우. <laughs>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즐남입니다. 시티즈 스카이라인 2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 원래는 시티즈 1의 마지막 컨텐츠였죠. 진료할 때 양복을 입고 와서 했었는데 오늘 안 맞아요.
왜 오늘은 안 입어?
<laughs>
예, 시티즈 스카이라인 2.
얼리 액세스 이후로는 처음입니다. 저는 좀 자원 많은 데로 하고 싶은데 이게 자원 관련해서 볼거리가 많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괜찮은데?
햇살이 빛나는 반도 어때요?
햇살이 빛나는 반도, 즐반도. 테마를 유럽으로 갈까 북미로 갈까? 왜 근데 아시아 테마는 없어?
아시아는
나 이거 진짜 좀 섭섭해. 북미로 가죠. 우리는 북미가 익숙해, 그지?
그런가? 난 잘 몰라.
아닌가? <laughs> 유럽 익숙한가? 사람들 미드 많이 보잖아.
우린 유럽 축구 보는데
<laughs> 그럼 유럽으로 가. 나 최대한 많은 거를 한번 익혀보자고요, 시티즈2에. 자, 시티즈2 첫 번째 컨텐츠 즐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내가 쓸 수 있는 땅이 요게 최대인 거예요 지금.
모양이 약간 야추 같다.
어째서? <laughs>
그렇지, 그렇게 딱 그렇게 보면 이제
그러네요. 이게 약간 알 이렇게.
그렇게 자세하게 안 알려줘도 돼요.
<laughs> 자, 하여간 반도 지형. 약간 또 이거 한반도에서 모티브를 따온 거 아니야?
약간 비슷하다 한반도랑.
약간 이게 한반도 이렇게 하고 여기 인천에서 이렇게 한강, 그치.
야, 그러게. 울릉도 독도 붙여놨대. 아래 제주도는 오, 있어 있어.
제주도. 자, 일단 물을 봅시다. 아, 여기가 수원지야? 요가 수원인가 보네. 물이 이렇게 흘러가네. 신기하네. 그러면 물을, 빨대를 여기, 똥물을 여기. 2부터는 이제 그 밖에서 전기를 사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초반에 이제 막 무리하게 전선 연결하고 막 풍력 발전기 짓고 이런 걸 안 해도 되거든. 어쨌든 생활권이 여기니까 여기까지는 도로가 이렇게 끌고 들어와 줘야 돼. 그죠? 도로를 이렇게 끌고 들어와서 여기서 삼거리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로 이제 뻗어나가는 가지치기를 하는.
그러면은 송전탑 안 보이게 전기를 깔 수 있나요?
그죠. 왜냐면은 그 도로 안에 전기랑 수도가 다 포함돼 있어가지고 이제부터는
오, 그거는 좋다. 나름 그래도 시대의 흐름을 따라간 게임이네요.
상하수도가 다 포함돼. 그러니까 이제 저기 하남 미사강변 도시 가면은 다 이렇게 돼 있거든.
이제 신도시처럼 만들 수 있네.
그치, 그치. 방금도 살짝 <laughs> 이게 나만 느끼는 거야? 이 <laughs> 프레임 드랍 나만 느끼는 거야 지금? 방금도 아찔했죠 순간? <laughs> 요런 식으로 이제 평행하게 도로를 두 개를 이렇게 쫙 깔 수가 있거든요. 일방통행 도로를 깔 때 되게 편해진 거지, 그죠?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탁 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딱 그냥 알아서 이쁘게 깔리는 거죠, 도로가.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부터 4차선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어떻습니까? 일단은 대략적인 구획이 나왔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강 상류를 따라서 요렇게 해서 도시가 형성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렇게 약간 산업구역으로 이렇게 이어지게 요렇게 하나를 해놓고 변전소를 여기다가 하나를 지어주겠습니다. 그치, 이렇게 전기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쏙 이렇게 이어지잖아요. 맞아, 요렇게 하는 거였어. 아니면 그냥 요거 여기다가 해가지고 깔끔하게 요거 없애버려도 되지 않나? 요렇게 해도 되지 않나? 어차피 도로가 다 이어져 있으니까 전기가 알아서 흘러갈 것이다. 자, 돈이 원래 시티즈 1 때는 막 도로 이렇게 생각 없이 짓고 하면은 돈이 바로 쪼달려가지고 파산하고 그랬는데 2는 그렇지는 않네요. 참 보기 좋은 현상입니다. 예. 아, 근데 이 사거리를 좀 이렇게 깔끔하게, 야야야야, 그러지 말아다오. 이게 좀 이게 가운데로 이렇게 깔끔하게 쇽 하고 싶은데 그거는 내 욕심인가? 자, 일단 요렇게 해서 기반이 갖춰졌고요. 구역을 한번 설정해보자. 여기를 일단 산업으로. 자, 산업체들도 들어오고, 자, 주거구역 쭉쭉 들어오고. 아, 요 참, 난 요게 멋있더라고. 요렇게 크레인이 이렇게 올라오는 요게. 무슨 마치 신도시를 방불케 하는. 야, 그냥 대규모 공사 현장이다, 그죠? 아무것도 없는 도시 들어오려고 하네. 아니, 원래 그런 걸 보고 들어가는 거야. 뭐 분당 판교는 뭐 처음에 뭐 있어가지고 들어갔어요. 다 사람들 생기니까 그 뉴코아 백화점도 생기고 테크노밸리도 들어오고 다 그렇게 시작하는 거지 뭘. 야, 근데 크레인까지 들어왔는데 고작 야야야야, 프레임 드랍 좀. 크레인까지 이렇게 막 들어와가지고 지었는데, 예, 요거 지으려고 크레인까지 들어와야 되나 싶긴 한데 뭐 하여간 이쁩니다. 확실히 이게 보는 맛은 있어졌어요. 천편일률적이었잖아, 시티즈 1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좀 확실히 다 개성이 있고 각각 집이. 어이구, 자, milestone이 잠금 해제가 됐습니다. 자, 2부터는 이렇게 milestone 시스템이 생겨가지고 이거를 또 이게 열어가는 맛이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테크 트리, 이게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갈 때마다 요 개발 포인트라는 걸 하나씩 얻는데 요걸 이제 써가지고 테크를 뚫어가는 그런 맛도 있더라고요. 야, 이 강 상류에서 요렇게 이 한가한 정원 생활을 즐기는 우리 시민들. 이거 보시면은 어유, 막 요가도 하고, 어우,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일단은 제가 급하니까 이렇게 그냥 삼거리 형태로 열어놨지만, 요거 나중에 이제 제가 딱 이렇게 안 꼬이게 이렇게 도로 설계 해줄 겁니다. 일단 주거 수요가 미친 듯이 늘고 있죠. 중밀도 연립주택, 이게 이제 빌라의 수요가 생긴 거죠. 빌라를 또 한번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번 작부터는 저밀도랑 중밀도랑 그 수요 설정을 다 다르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또 반영하는 것도 일입니다. 아주. 지금 또 그 사이에 벌써 또 골칫거리가 생겼죠. 이제 쓰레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립지가 굉장히 커졌어요. 시티즈 1 때보다 훨씬 사이즈가 커졌고, 이게 또 좋은 게 뭐냐, 이제 매립지 규모를 제가 마음대로 조정할 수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막 매립지를 막 지었어야 됐는데 이제 요거 노드 조정해가지고 알아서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여긴 뭐야? 왜 누가
터널이다. 아닌데? 뭐야?
땅을 좀 올려줘야겠다. 여기는 주변만 올라가네.
이게 올라가는 지형이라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응.
<laughs> 더 심해졌네.
그럼 더 심해지지, 이 녀석아.
컨트롤 Z. 안 돼! <laughs> 컨트롤 Z가 안 돼. 뭐야 이거 어떻게?
질반도의 명물!
<laughs> 시장의 실수로 급격한 지각 변동.
우뚝 솟.
<laughs> 이게 뭐야? 근데 나름 아니 왜 그 어른들 중에서 이제 그 수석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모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우리는 이제 시장이 여기다가 도시에다 모으는 거지, 수석을.
나쁘지 않은데? 수석 모으시는 분들 계시지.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있는 분들은 이제 그 일조권 침해받았다고 저한테 민원 넣으실 수도 있겠네요. 병원을 어디에다 지어야 잘 지었다고 소문이 날까? 한 요쯤에다가 지어주면 좀 공평하지 않을까. 자, 뭐 아직까지 가용성 하수 둘 다 문제없고, 전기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문제없이 되고 있죠. 그럼 수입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이 수입 비용은 어디서 보는 거지? 서비스 거래. 아, 요거구나. 전기를 지금 21,000씩 들여오고 있어. 21,000원씩. 이 정도면 뭐 그래도. 아, 영구차 기다리는 중. 영구 없다. <laughs> 땅을 여기를, 아 맞아, 요렇게 할 수가 있었지. 이제 이렇게 세부적으로
근데 엄청 이제 세세하게 살 수가 있네?
세밀하게 살 수가 있어. 여기를 저기로 하죠. 공동묘지로 하죠. 우리나라도 보면은 산 위쪽에 많이 있잖아. 아니 근데 이게 명당 아니에요? 지금 배산 임수잖아. 산 어딨어? 산 위에 있어. 아무튼 배산임. 이렇게 산 이렇게 있고 물을 이렇게 끼고, 아무튼 이 명당이야. 야, 이거 향긋하다. 어? 이게 오리엔탈리즘이지. 그래픽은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픽은 확실히
그래픽은 못 감. 프레임이 문제지.
그래픽으로 인한 그 문제들이 문제지.
그렇지. 그게 문제지 뭐. 아직까지는 뭐 이렇다 할 특징 없이 그냥 무난무난하게 무색무취의 도시로 커가고 있습니다.
야, 근데 야, 이거 노을이야? 멋있다.
프레임 드랍 없는데?
여기서 한번 우리 도시를 볼까요? <laughs>
라고 해서. <laughs>
절대 그 단어를 입 밖으로 꺼내지 마.
아, 뭐야, 노을 없어졌어.
오, 제임스 웹으로 보는 것 같아. 되게 되게 어둡다 근데 지금.
되게 어둡다 진짜.
잠깐만 밤을 좀 꺼놓읍시다. 밤 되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 뭘 할 수가 없네. 아유, 화내. 그래, 이게 도시지. 그러게요. 근데 나는 지금 뭐를 되게 효율적으로 하고 있지 못하는 느낌이 굉장히 크게 드는데 쌉 흑자. 이게 재능? 자, 여기 막 이제 이렇게 막 뭐가 그냥 차 막힌다고 막 난리 나는데 보고 싶은 것만 봅시다 일단은. <laughs> 될 수 있으면 아직 해결 불가능한 것들은 무시합시다. 보고 싶은 것만 보면서 살기에도 세상은 좁아. 아, 여기를 이렇게 딱 가운데를 하고 싶은데 이게 왜 안 되는 거야? <laughs> 이거 가운데 요 중심을 이렇게 딱 찍고 싶은데 왜 이게 안 되지? 굉장히 불쾌하네. 여긴 벌써 뭐가 막 지어져 있네. 이런 거 이제 좀 약간 죄책감 들어가지고 부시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약간 좀 이런 도시건설 게임 같은 거 할 때는 싸패적인 마인드로 가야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전문 용어로 알바노라고 하죠. 그리고 이거 하나도 안 찍어봤는데 하나 찍어볼까요 한번? 일단 발전소는 후순위로 둡시다. 전기 사오는 게 너무 편한데? 발전소 막 차량 때문에 차 막힐 이유도 없고. 비상 배터리 저장소는 약간 그거 같죠? 그 ESS라 그러나? 폐배터리 같은 거 이제 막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 저장소 만들어 놓는 거. 폐수 처리 시설. 요것도 찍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뭔가 가성비는 안 나올 것 같은 느낌. 나중에 여유 있으면 하나 찍어봅시다. 재활용 센터로 뭐 도시 수익을 창출할 만큼 그렇게 메리트가 있을 것 같진 않고 소각장은 확실히 필요할 것 같아요. 쓰레기는 언제나 골치크니까. 소각장 제일 먼저 찍어주고, 비상대피소가 이제 저거죠. 그 자연재해 DLC에 있던 그거는 이제 기본으로 돼 있다는 거. 소방서, 경찰서, 복지부. 복지부는 저소득층 시민에게 재정을 지원하여 복지를 향상하고 범죄 발생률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게 경찰 행정 서비스에 복지를 포함을 시키네. 약간 우리랑은 좀 접근하는 방식이 다른가? 그러니까 복지를 치안의 차원에서 생각하는 거야? 되게 흥미롭네요. 아, 찍어봐. 아, 경찰 행정이 묶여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경찰 쪽이 아니라 행정 쪽이었구나. 주변 지역에 복지를 올려 불우이웃을 돕습니다. 복지관이죠? 예. 복지관 하나 지어주자. 야, 왜 이렇게 커요? 나도 이런 데서 일하고 싶다. 응? 근데 저런 데서 일해도 야근해야 돼. <laughs> 갑자기 눈물이. 산업구역도 지금 빨리 늘려야 되고. 특화산업. 특화산업도, 야, 잠깐만. 내가 무슨 짓을? 이렇게 비옥한 땅에다가 내가 이 지금, 어머나 세상에.
땅을 망치고 있네.
비옥지. 그지? 이제 이게 지금 비옥지라는 거잖아, 요게. 요게를 이제 또 농업 특화로 하면은 또 되지 않을까. 그래, 농업을 한번 해보자, 일단.
됐다. 헤헤.
<laughs> 근데 개뜬금없이 원이 있잖아.
<laughs>
팩맨, 팩맨. 귀엽다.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여기 이 범위 안에서 알아서 양 농장도 생기고 막 합니다. 알아서 자기들끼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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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것도 명물이다.
귀엽다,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여기서 하면서 <laughs> 이렇게 먹으면서 들어갈 것 같아.
팩맨 농지로 하자. 자, 땅을, 아, 트랙터구나.
오, 트랙터.
저 땅을 막 저렇게 막.
그래픽 좋다 근데 진짜.
좀만 더 확대해봐. 이거 하나만 있으니까 드랍 안 생기네.
그러게. 아!
라고 해서.
뭐 파밍 시뮬레이터 같기도 하고. 전기 생산량이 수요를 밑돌고 있어. 당연하지, 이 녀석아. 전기 생산이 없는데 뭔 소리라는 거야. 이게 뭘까요? 임대료 높음. 이 자식들 이거 임대료 높다고 얘기만 안 했어도 내가 모르고 있었는데요. 님들이 자초한 거임 이건. 자, 그리고 학교도 지어줘야죠. 학교가 되게 커졌어. 이게 초등학교거든요. 시티즈 1 때는 학교가 되게 조금 조금 했었는데 학교 지으려면 땅이 되게 크게 있어야 됩니다. 고등학교가 대박이야.
엄청 크네. 그건 뭐예요?
업그레이드. 그래서 되게 땅이 많이 필요해.
부속 시설이야?
아동 진료소. 아, 보건실이구나. 일단 요거 지어주고. 놀이터.
놀이터.
그치, 놀이터는 있어야지.
그거 안 뜨네? 막 와 하는 그거 막 차차차차.
아, <laughs>
그거 보는 맛이 있었는데.
이게 대박임.
그거 뭐야? 우와.
운동장, 운동장.
정말 종합운동장이네.
그니까. 이게 우리 그 광고 영상 썸네일이었죠?
아하.
야, 근데 미식축구 진짜 얘네들은 요거 환장하나 봐. 되게 신기하다. 미식축구 저것도 있고 축구도 있고 육상 트랙도 있고 심지어 고등학교 경기장인데 관중석이 있어. 학교 도서관 뭐 두 개를 달 수가 있어?
우와, 뭐야. <laughs> 두 개는, 야, 너무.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아유 아유 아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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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여기서 제2의 손흥민이 나오겠는데?
오, 멋있는데? 두 개 해놓으니까.
<laughs> 어? 질반도에서 그냥 <clears throat> 투트랙이래. <laughs>